흩어져 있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지난주에 이어서 어려운 고난의 때를 맞이하고 지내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주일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이런 말씀입니다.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라. 이 말씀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사실 앞으로 일어날 사건들이죠. 오늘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라. 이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가 헬라어로 페이라조입니다. 이 페이라조 단어가 나올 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마귀에게, 마귀가 우리에게 던지는 시험은 마귀는 우리 사람의 마음을 먼저 뺏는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미 마음을 뺏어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마음을 뺏기는 게 아니고 이 시험을 통해서 오히려 마음이 담대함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옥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역을 통해서 훈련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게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십 일에 대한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열 가지 재앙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십 일 동안 간단하게 받는 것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로마의 악독한 황제 열 명을 비유하고 있다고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문제는 환난이 어떤 것이냐 보다는 내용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십일이라고 하는 이 열이라고 하는 이 숫자는 헬라어로는 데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 데카라고 하는 단어가 좀 생소하게 들릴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이전에 오래전에 데카메론이라고 하는 그 책의 제목을 아실 것입니다. 이탈리아 작가인 보카치오라고 하는 사람이 단편 소설로 쓴 내용입니다. 그 내용은 불행한 사람의 고뇌를 덜어주기 위해서 이 데카메론이라고 하는, 즉 십 일간의 이야기라고 하는 책을 쓴 데서 우리는 이 헬라어의 어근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에 말씀하고 있는 히브리어로 열이라고 하는 숫자의 단어는 아쉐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 단어의 의미가 뭐냐면 열 또는 열 번째 또는 축적하다, 구해주다, 부요하게 하다 이런 의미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이라고 하는 것은 쌓이고 쌓여서 부요하게 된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이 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시험과 환난과 고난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부요한 자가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십일이라고 하는 환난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실 때 부요한 남자, 여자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십 일 동안 너희가 환난을 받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환난 때문에 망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사람들이 혈과 육으로 볼 때는 망했다고 그렇게 말할진 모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망했다, 끝났다라고 하는 말이 없습니다. 죽음은 완전한 부활의 완성이었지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이 말은 참 멋있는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히브리어 헬라어의 원전의 의미를 보게 되면 내가 죽기까지 충성해야만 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 내가는 명령법입니다. 혈과 육에 속한 사람은 항상 자신의 열심으로 잘합니다. 죽기까지 충성하라고 하니까 그리스도는 없고 나 자신이 단독으로 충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겉모습으로 보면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자기의 열심으로 죽으려고 충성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혈과 육에 속한 사람은 마귀가 그들의 마음을 테스트해보고 뽑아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남자와 여자가 부요해지고 충만해지고 부유해지는 그러한 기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라지들은 자기 열심으로 충성하려고 하다가 죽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나는 죽을 권세도 있고 살 권세도 있다. 그러나 나는 죽는 것이 아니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룟 유다는 사실 예수님 앞에 죽도록 충성을 했는데 마지막에는 어떻게 됐어요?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마귀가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십사 장으로 넘어가는데 예수님이 다른 제자들과 똑같이 가룟 유다의 발까지 닦아주셨지만 이미 가룟 유다는 어때요? 마음이 마귀에게 빼앗긴 상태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산상수훈이 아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다락방에서 그 강화를 통해서 마지막 날 되어질 일까지를 다 배웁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십육 장까지가 다락방 강화라고 말하는데, 그리고 가룟 유다가 나간 다음에 십삼 장에서 가룟 유다가 없을 때 예수님이 나머지 열한 제자에게 이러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가룟 유다 없을 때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새 계명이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사람들이 너희를 보고 너희가 내 제자인 줄 너희가 알리라. 여러분, 오늘날도요 우리 보고 사랑하라 말씀했더니 속에는 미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껴안아 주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아요. 미워서 죽겠어도 어려울 때 조금 도와주면 사랑하는 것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이것은요, 기본적인 사랑이에요. 누구나 다 하는 거예요. 성경이 말씀하는 사랑은요, 자신을 주는 겁니다. 자기의 생명을 주는 거예요. 성경에 문자 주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생명을 오늘 내게, 나에게 주시는데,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주시는 겁니까? 우리에게 누구를 주시는 겁니까? 우리가 잘 아는 성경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하나님이 세상을 이라고 하는 이 단어에다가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어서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이낙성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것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라는 거예요? 나 자신을 줄 수는 없지만 내 안에 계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어 줄 수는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도 빚지지 마라.
이 사랑의 빚을 갚는 방법은 내 자신에게 빚진 자에게 나눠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 사람에게 미움을 나눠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분 자신을 나눠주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랑의 씨, 하나님의 아들을 나누어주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십 일 동안 고난을 받을 동안에 환난을 통해서 죽도록 충성하라에 무엇이 이루어지느냐? 충성의 기준이 뭐예요? 사랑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내 사랑이 아닙니다. 주님이 주시는 사랑이 우리 충성의 기준입니다. 내가 받은 사랑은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기까지 하신 사랑이죠. 신약성경 사복음서에서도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는 자는 그 목숨을 얻을 것입니다. 죽기까지 너는 충성을 해야만 한다는 말, 오늘 본문에 죽도록 충성하라고 하는 이 말은 내가 죽을 수 없죠. 죽을 수 없습니다. 이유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는 죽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죽는 상태까지 내려가라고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주님 안에 있는 자는 환난의 기간에 무엇을 하기 위해서입니까? 여기 나오는 환난이나 고난은 같은 단어인데 이 고난의 대표적인 구절은 우리를 부르신 목적, 고난을 받으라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움이라. 이십일 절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분명해졌어요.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 선한 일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예요? 죽은 자를 살리는 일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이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는 자, 사람들이 말하는 선한 일은 그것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왔던 일이고 할 수 있는 일이고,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없는, 사람이 할 수 없는 일, 자기의 생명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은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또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에게는 그 일을 하실 수 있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서도 내가 선한 일을 함으로 너희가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선한 일은 죽어가는 자를 다시 살려서 하나님의 자녀를 만드는 일을 하셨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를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고난받아야 되는데 어떤 일을 하다가 고난을 받아야 될까요? 선한 일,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이지요. 나가서 복음 전한다고 원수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간디라고 하는, 마하트마 간디라고 하는 인도의 독립을 예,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영국에 가서 법률을 배우고 인도에 학대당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변호사 노릇을 했습니다. 자신이 죽음으로 인도의 독립을 맞이했지만 인도 사람들이 볼 때는 이 마하트마 간디는 위대한 일을 했습니다. 선한 일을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인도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을 만드는 일을 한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사실 사람도 사람을 위해 가지고 그렇게까지 죽기까지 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그렇게 좋은 일을 하고 이마에 총알이 박히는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인도는 독립을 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죽기까지는 죽을 수 있는 죽기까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죽을 수 있는 일은 끝났지만, 그러나 이제 다시 한번 죽음이라고 하는 밑바닥을 맛보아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어떤 일을 하면서요? 선한 일을 하면서요. 그리스도가 나를 살리시고 그리고 우리 모두를 살리신 것 같이 그 죽음의 밑바탕의 고통을 겪어보라는 말입니다. 그럴 때 가라지는 마귀에게서 시험을 받고 마귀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팔아 넘길 망정 자기가 죽음에 갈 수 없는 사건으로 십 일 동안은 마귀가 자녀를 골라내는 시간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이 고난의 십 일 동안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부유해지는 때라는 것입니다. 죽기까지라는 말, 즉 자기 열심으로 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 죽기까지가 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울일 때 열심으로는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고 능욕하고 잡아 죽였으나 그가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사람의 열심에서 그리스도의 열심으로 바뀌니까 바울은 결국 죽었다가도 살아난 것입니다. 죽을 수 없는 자가 죽음의 경지까지 맛보고 그 죽음의 경지에 도달해 봄으로 부활이 무엇인가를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자기 완성의 기회가 오늘 성경 본문의 십 일 동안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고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으니라. 여러분, 좁은 문이 넓습니까? 아니면 좁습니까? 성경은 우리 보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좁은 문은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예요? 자기가 가기 싫은 문이 좁은 문이에요. 넓게 보여도 좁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고자 하는 곳은 어때요? 그 문은 넓어 보이는 것입니다. 제가 이 성경을 보면서 좁은 문이 그렇게 넓은 문인 줄을 잘 몰랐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이 좁은 문이야말로 그렇게 넓은 문이에요. 많은 사람이 가고자 하는 그 넓은 문은 그것이야말로 좁은 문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도 같은 내용의 말씀이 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말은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이에요. 죽기까지 충성하라는 말이에요. 그러나 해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를 모르면 죽기까지 충성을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그리스도와 나를 연합체로 만들어 놓으신 것이 하나님의 의입니다. 여기에다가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고 하니까 내가라고 하는 아무리 흉내를 내려고 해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 내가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내가, 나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녀들은 내가 또는 너가 라고 하는 말이 나올 때마다 내, 나의 혼자가 아니라 자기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연합된 상태에서의 나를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 상태의 나입니다. 그래서 죽기까지 충성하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잘 다시 들어보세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무엇을 얻으려 함이니라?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예수를 믿는 목적은 먼저 무엇을 얻는 것입니까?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생명을 얻는 자가 여러분 죽을 수 있습니까? 생명이 있는 자가 죽을 수 있습니까? 죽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죽기까지라고 하는 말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죽는 것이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죽기까지입니다. 성경에 유명한 구절 나와요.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이십오 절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라. 이 말씀을 보면서 기독교인들이 많은 고민을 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라. 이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느니라. 이십오 절 중간에 있는 감사하리로다. 감사하는 이유는 팔 장 일 절 이 절이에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이 말은 지금 현재 해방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사가 나오는 거죠. 여러분, 죽기까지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사실 통용되는 말이 아닙니다. 죽는다는 입장까지는 내려갔을지는 모르지만 죽을 수 없는 자가 죽음의 세계를 맛보는 세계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대공원에 가보면 가장 아슬아슬한 기구가 하나 있어요. 청룡열차입니다. 지금은 그 청룡열차보다 훨씬 더 무시무시한 예, 놀이기구가 있지만은 이전에는 사람들이 대공원에 놀러가서 그 청룡열차 타고 이렇게 사람들이 뒤집어졌다가 내려온 거, 내려오는 거 보면서 사람들이 무서운 줄을 아는데 사람들이 왜 탈까요? 죽지 않을 걸 알기 때문에 타는 거 아니겠어요? 자신이 믿으니까 타는 거지요. 그런데 한 번도 타본 적이 없는 사람에게 타라 그러면 누가 타겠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타는 걸 보니까 죽을 것 같은데 안 죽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타는 거예요. 성경에 죽기까지 충성하라 그러면 죽을지 살지 모르면서 충성하겠습니까? 살아나는 것을 모르고 충성하면 그거는 자기 열심이고 미련한 자의 모습일 뿐입니다. 성경은요, 우리 사랑하는 자들에게 죽어도 산다는 사실을 미리 보여주고 죽어도 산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지 죽어도 산다는 것을 모르는 가운데 죽어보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흔히들 믿습니다, 믿습니다, 주님 믿습니다 그러니까 안 죽을 것이 다가 아닙니다.
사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고 하는 이 차원과 경지는 여러분들이 겪어보아야 아는 거지요. 사실 지금의 이 때가 여러분 죽을 맛 아닙니까? 나가고 싶어도 나가지 못하고 예배하고 싶어도 예배하지 못하고 모임이 지금 참 힘들어지는 이때에 우리가 이러한 것을 겪으면서 아, 참 죽을 맛이구나 하는 것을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죽음이 주장하지 못하는 세계가 어느 경지까지인가 하면 죽어도 안 죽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 이하에 보면은 십일 절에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결국 여러분 산 자가 죽는다는 거예요? 아니면은 산다는 얘기예요? 산 자는 죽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십 절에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존재한다고 하는 말의 의미가 무엇을 보장한다는 거예요? 예수의 생명이 보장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생명이 보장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믿음으로 갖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실 어려운 때를 만났지요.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수의 생명이 우리와 함께 하고 있음을 믿으십시오. 우리가 죽음의 경지까지 내려갈 수는 있지만 그러나 죽지 않습니다. 누구와 함께 있는 자니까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자들이니까. 그리스도 안에 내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한 몸 되어진 우리가 성전을 이루어 나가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둥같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리겠습니다.